네, Micah English 에피소드 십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표현력 특강 열 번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 유튜브 채널 통해서 어, 향상시키고 싶은 것은 우리들 평상시 갖고 있는 그 단어와 구문, 그래서 그걸 한국식으로 생각해서 한국식으로 짜집기 해서 만드는 broken English나 콩글리시가 아니라 어, native들이 쓰는 경제적이고 더 clear하고 더 명확한 어, 그런 단어 구문을 써서 어떻게 말을 엮어가는가를 관찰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작업일 것입니다. 말하기도 이러한 native 표현에 대해서 모르거나 익숙하지 않아서 그 굉장히 어색하고 비경제적인 표현을 쓸 뿐만 아니라 우리가 듣기 할 때도 영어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그런 native 표현에 대해서 모르거나 평상시 쓰지 않기 때문에 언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성, 뭐 속도라든지 연음이라든지 강세 축약금과 함께 어, 버물러지면 더욱더 알아듣기가 힘들죠. 그래서 항상 어, 나의 단어와 구문 그리고 언어, 원어민의 단어 구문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특히 주어부, 동사부, 수식부에서 계속 관찰해가는 그러한 연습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주어부를 보면요. 어, 사람이나 무생물 주어나 수동태를 써서 결국 행위 주체를 앞에서 명확하게 하게, 하게 하는 게 주어부의 역할이죠. 자, 이 차는 가격이 비싸도 승차감은 최고야 할 때 여러분이 떠오르는 단어나 구문이 무엇입니까? 가격이 비싸도 expensive, 승차감, driving quality, 최고야, best, 뭐 이런 단어가 떠오르네요. So, 그죠? Even though this car is expensive, its driving quality is the best. 뭐 아는 단어로 문장을 만들어서 뜻은 어떻게든 통하죠. 하지만 뭐 세련된 건 아니고요. 고쳐보면 그 절 대신 구를 써서 despite its high cost, despite of, of는 필요 없고요. In spite of 또는 despite its high cost. 그 다음 this car를 주어로 했네요. Has the best driving quality. 뭐 첫 문장보다는 조금 더 경제적이고 어, 진척된 표현이겠네요. 가장 좋은 건 뭘까요? This car를 주어로 해서요. 어, driving quality에 있어서 unbeatable하다. best다. 뭐 이렇게 쓰는 거겠죠. 그 다음에 뭐 high cost나 expensive 대신 although it is pricey 라는 형용사 하나로 간략하게 표현하는 거죠. 어젯밤 누군가 은행에 침입했어. 여러분 어떤 단어가 떠오르나요? 침입했어. Invade the bank, 또 enter the bank stealthily, without permission.
Enter the bank. 뭐 이런 그냥 알고 있는 단어로 그냥 한국식으로 그대로 옮긴 거죠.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Someone broke into라는 phrasal verb, 구동사를 써서 break into, 그죠? Illegally. 자, break into하고 illegally는 redundant, 반복되는 거니까 솔직히 illegally 필요 없습니다. 자, broke into를 쓸 수도 있겠죠. 근데 어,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 bank가 침입당했어 이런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그 주체를 명확하기 위해서 the bank를 앞으로 해서 was broken into last night 이렇게 하는 게 가장 native식 표현인 거죠. 이 앱 덕분에 시간을 줄일 수 있어. 여러분, reduce the time 이런 거 떠오르나요? 뭐 because of this app, shorten time 가장 그냥 기본적인 기초적인 문장이죠. 뭐 세련되지는 않았고요. Advanced 표현은 뭘까요? I can save time thanks to this app. 문법적으로는 뭐 틀린 문장은 아니죠. 자, 이거를 좀 더 어, writing나 speaking에서 native 쓸 수 있는 표현은 바로 this app을 앞으로 세워서요. Allows, enables me to save time 이렇게 쓰는 거죠. Allow A to B, prevent A from B, force A to B 뭐 이런 식으로 구문들 있잖아요. 부생물조를 써서 이게 바로 writing이나 speaking에서 가장 깔끔해지는 거죠. 경제적이고 명확하고요. 자, 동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hold라는 동사를 볼 텐데요. 이 교실엔 삼십 명 정도 학생이 들어갈 수 있어. 무슨 단어가 떠오르나요? 뭐 enter the classroom 아니면 this classroom은 삼십 명 정도 학생을 가질 수 있어? 아니면 this classroom can hold, hold, hold는 뭐를 수용하다. 그죠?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 그 어감을 살린 가장 적절한 동사 hold를 쓰는 거죠. 잠깐 기다려 주시겠어요? Wait 단어 떠오르네요. 또는 뭐 조금 더 세련된 표현, do you mind? 조금 더 A, 어, A 발음 표현, do you mind waiting for me longer? Mind ing 뭐뭐를 어, 꺼려 하십니까? 뭐 괜찮으십니까? 이런 뜻이죠. 제일 좋은 것은 가장 적절한 단어 hold up. Can you hold up for a moment? 또는 hold up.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제주 여행을 해서 돈을 아끼다. 어떻게 여러분 어떤 단어 떠오르나요? 돈 not to waste money?
뭐 spare money for Jeju Island 아니면 뭐 spend not spend much money to prepare, 뭐 제주 여행을 준비하기 위해서 돈을 쓰지 않는다. 뭐 don't spend, 그냥 우리말로 그냥 어, 그대로 옮긴 거죠. 좀 더 의역해서 영어다운 표현을 써야 되는데요. 어떻게 해요? I, I save some money to go to Jeju. 뭐 문법적으로 틀린 건 없죠. 제일 좋은 것은 I hold back some money for the trip to Jeju 이렇게 쓰는 거죠. For the trip to Jeju. Hold back some money 이렇게요. 자, 수식부는 이제 제일 핵심 포인트가요. 뭐 동사, 전치사, 부사, 형용사, 명사처럼 가장 적절한 어, 단어 하나로 깔끔하게 표현하는 거죠. 우리 일정이 빡빡해. 자, 여러분 떠오르는 단어가 뭡니까? 빡빡해. 우리 일정이 여유롭지 않아. Our schedule is so busy. 조금 더 단어를 안다면 뭐 tight라는 표현을 쓸 수 있겠죠. 아니면 we are so tight on our schedule. 우리가 tight한 거니까요. We are so tight 어떤 거에 있어서 on our schedule. 조금 더 advanced 표현이네요. 자, 더 간략하게 할 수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We are on a tight schedule. We are on a tight schedule. 비동사, 전치사, 명사 써서 끝. 사장이 퇴임할 거란 소식이 돌고 있어. 여러분, circulating 쓸 겁니까? The news quit his is circulating. 자, 자, 뉴스 아는 거, quit, 그만두다. circulating, 돌고 있다. 자, 알고 있는 단어를 가지고 짜집기 한 거죠. 전혀 영어다운 표현이 아니죠. 좀 더 advanced 된 건 뭐예요? 그냥 I heard from others that our manager will retire soon. Retire. Quit his job 대신 retire 썼네요. 그리고 뭐 소식을 듣다 하니까 그냥 heard from others. 문법적으로는 그냥 틀린 거 없고, 야, 그러나 좀 dry하죠. 자, 가장 좋은 것은 the news, the news, typo네요. The news is out. 어떤 news? That. 그 다음 retire 대신 구동사 step down. The news is out that our manager will step down soon. 이렇게 간단하게 해요. Out이라는 부사 하나를 써서 소식이 돌고 있다라는 그 어감을 살린 거죠. 이 프로그램 개발이 돈이 됩니까? 개발, development of this program 돈이 됩니까? 뭐 earn money 이런 단어 떠오르겠네요.
아니면 뭐 is the development of the program is profitable? 뭐 형용사 하나 써서 profitable? 뭐 조금 더 정제된 표현이지만 역시 약간 뭔가 어색하죠. 좀 딱딱하고요. 간단하게 is the program lucrative? Lucrative라는 형용사 하나로 이 의미를 정확히 전달하는 한다는 거죠. 자, 오늘 여, 어, 레슨에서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문, 구문을 가지고 그냥 한국식으로 그대로 문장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의역해서 영어식 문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적절한 단어와 구문을 쓰는 것. 이게 바로 영어 실력의 핵심이겠습니다. 자, 오늘 레슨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레슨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